시댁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트러블이 생겨 고민 끝에 남편과 함께 보려고 글을 씁니다. 읽어보시고 꼭 조언 부탁드려요. 우선 저와 시댁은 결혼하기 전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양가 집안에서 서로 반대하는 결혼을 남편과 둘이 강행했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 보니 결혼 후에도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었고 크고 작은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에서야 사이가 조금 괜찮아지는 듯 했었는데 이번 설날에 또 문제가 터졌습니다. 설 전날 시댁으로 음식을 하러 갔었는데 예비 동서가 인사를 왔더라고요. 황당한 건 제 이름과 똑같은 강아지를 같이 데려왔다는 겁니다. 사실 강아지와 이름이 똑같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썩 좋지 않았었지만 예비 동서가 키우는 강아지라 뭐라고 할 말은 없었습니다. 대신 저와 남편은 그 개를 이름 대신 꼬맹이라고 불렀었고요. 그런데 다른 가족들은 꼬박꼬박 제 이름으로 그 개를 부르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욕실에 손을 닦으러 들어갔었는데 밖에서 어머님이 저를 부르시기에 네, 어머님 하고 대답하며 나갔더니 가족들 모두가 저를 보며 막 웃는 겁니다. 알고 보니 그게 저를 부른 게 아니라 개를 부른 거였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부랴부랴 대답을 하며 나갔던 거였고요. 그걸 알고 정말 많이 화가 났었지만 거기서 제가 버럭하면 분위기가 이상해질 것 같아 꾹 눌러 담으며 참았습니다. 그러고는 나중에 다 같이 술을 마시는 자리에서 좋게 이야기를 꺼냈었죠. 사실 그때도 말할 생각은 없었는데 예비 동서가 제 앞에 앉아 그 개를 끌어안고 제 이름을 계속 부르는 겁니다. 시어머니도 그렇고요. 나중에는 마치 일부러 저를 놀리려는 듯한 느낌까지 들기에 참지 못하고 한마디 했던 거였습니다. 그렇다고 버럭하거나 기분 나쁘게 말한 건 아니었어요. 아무래도 강아지 때문에 제 이름을 개명해야 할 것 같아요. 개하고 이름이 같으니 기분이 썩 좋지 않네요. 하면서 최대한 기분 나쁘지 않게 눌러 담아 말씀드렸습니다. 제 딴에는 분위기를 망치지 않는 선에서 심각하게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한번 이야기했을 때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 말을 못 들은 건가 싶어 몇 번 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 이야기를 아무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더군요. 저는 기분이 나빠 있는데 다들 그냥 웃고 넘기는 분위기라고 해야 하나요? 그날은 그렇게 저만 기분이 나빠진 상태로 집으로 왔었고 그 다음 날이 설 당일이라 아침 일찍부터 시댁으로 갔습니다. 참고로 시댁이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어 명절이라고 같이 잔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다음날 아침에 시댁에 도착해서 차례를 지내고 뒷정리를 하고 있는데 예비 동서가 또 그 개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고는 전날과 마찬가지로 식구들 모두가 강아지 이름을 마구 불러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쯤 되니 나를 먹이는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그날 밤 집으로 오는 길에 남편에게 그 개를 꼬맹이라고 부르는 대신에 당신과 내가 화를 냈어야 했다. 사실 나는 어제부터 화가 나서 지르고 싶었지만 명절에 집안 분위기가 살벌해질까봐 참았다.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당신이라도 나를 대신해서 화를 내주길 바랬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형수와 이름이 같은 개를 집으로 데려와서 그 이름을 마구 부를 수 있냐고 화를 냈었죠. 그런데 다음날까지 아무리 생각해도 화가 가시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안 되겠다. 동생한테 당장 와서 사과하라고 해라. 하고 말했습니다. 제 말에 남편이 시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네 형수가 많이 화가 났다. 나도 미처 생각을 못했었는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 사과드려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동생이 오히려 짜증을 내며 형수랑 이름 같은 개를 데려와도 된다고 엄마한테 미리 허락을 받았다. 부모님께 허락받고 데려간 건데 뭐가 문제냐. 막말로 형수님을 부른 것도 아니고 개 이름인데 무슨 상관이냐. 하고 말하는 겁니다. 저 말을 듣는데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며느리와 이름이 똑같은 개를 데려다가 놀리려고 작정한 게 아니라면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싶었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면 시댁에 올 때마다 그 강아지를 데려올 것 같아서요. 시어머니께서 예비 동서에게 강아지가 너무 귀엽다. 앞으로 집에 자주 데려와라. 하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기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저는 그때마다 지금처럼 놀림 받는다는 생각에 화를 내게 되겠죠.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게 되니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남편에게 나는 시댁이랑 인연을 끊을 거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그게 싫다면 그냥 이혼을 하던지 하자 하고 말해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며칠이 지난 상태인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시어머니가 이 이야기를 전해 들으신 건지 제가 화를 내는 게 그냥 단순한 생각의 차이라고 하셨답니다. 만약 본인 이름이나 아버님 이름의 강아지였어도 데리고 오라고 했을 거라 했다네요. 그리고 처음에는 제 편인 것 같았던 남편도 이제는 제가 과민하다는 듯이 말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무도 때리지 않았는데 저 혼자 두들겨 맞아서 아픈 일이 되어버렸네요. 이게 정말 제가 이상한 건가요? 저는 시댁이 좀처럼 이해가 되지 않는데 온 가족이 저를 예민하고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니 정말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당사자인 저는 귀하게 살라고 아버지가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 개 이름과 같이 불려서 심한 모욕감까지 느꼈었는데 말이죠. 이런저런 생각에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통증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제가 예민한 건가요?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추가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글을 쓴 거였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추가 글은 쓸 생각이 없었지만 감사한 마음에 짧게나마 추가합니다. 우선 글은 남편과 함께 읽었고 댓글까지 모두 정독했습니다. 처음 댓글을 보고 쓴소리가 많아서 그런지 남편이 조금 화를 내는가 싶더니 이내 묵묵히 읽어 내려가더군요. 그러고는 잠시 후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왔습니다. 사실 나도 이렇게까지 심각한 일인지 생각을 못했다. 처음에는 조금 기분 나쁜 정도로만 생각했고 가족들이 모두 생각의 차이다, 과민하게 군다 말을 하니 정말 그런가 하고 같이 동조를 했던 것 같다. 정말 미안하다 하면서요. 그 이후 남편과 오랜 시간 이야기를 한 끝에 시댁과는 인연을 끊기로 했습니다. 굳이 남편까지 연을 끊을 필요는 없지만 앞으로는 시댁 이야기가 제 귀에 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당분간은 시부모님과 연락할 생각이 없다고 하더군요. 이후 어떻게 할 건지는 남편의 선택에 맡기려고 합니다. 제가 부모 자식 간의 인연까지 끊어 놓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많은 분들이 같이 화내주시고 조언을 해주신 덕분에 남편과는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댓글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 건널 무렵이 되면 아주 난리겠네요. 땡땡이 곧 죽겠다. 죽을 것 같다. 많이 아프다. 하면서요. 그리고 평소에도 사고치면 땡땡이 성질머리가 왜 이러냐. 미쳤다. 이런 이야기도 하겠죠. 무엇보다 님 남편이 평생 믿고 함께 가야 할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사과하고 연을 끊는다고 하지만 그게 과연 얼마나 갈까요?
두 번째, 생각 차이에 과민 반응이라니. 설령 예비 동서가 몇 년 키운 동물이라도 예비 형님이랑 이름이 같으면 조심해야죠. 그게 쓴이에 대한 배려와 예의 아닌가요? 시모는 이름 같은 거 알고 쓴이 기분 잡치게 하려고 갈구려고 일부러 데리고 오라고 한 거예요. 남편님아, 길을 가다가 누가 내 이름을 불렀는데 알고 보니 지나가는 강아지가 내 이름이랑 똑같아도 순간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시 볼 사이가 아니니 상관없지만 시댁에 갈 때마다 이름이 같은 강아지가 있다면 그건 의도한 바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과민 반응이라니. 정말 과민 반응 없고 의도한 게 없다면 다 같이 있을 때 얘기하세요. 그 개 이름, 남편 이름이나 시부모님 이름 한 글자씩 따서 지으라고요. 그런데 그렇게는 못하겠죠. 생각만 해도 기분이 나쁘죠. 쓴이는 그것보다 몇십 배, 몇백 배는 나쁠 겁니다. 세 번째, 이건 시모랑 동서가 서로 짜고 쓴이를 제대로 먹인 거네요. 남편놈은 지 와이프 입을 막는 게 지 집안 다수의 조동아리를 막는 거보다 손쉬우니 와이프를 예민보스 만든 거고요. 추가글처럼 앞으로 시댁과 제대로 연 끊으시고 아이가 태어나면 남편 혼자서라도 데려가지 못하게 하세요. 아이 앞에서 강아지한테 엄마 이름 부르며 혼낼지 누가 알아요. 네 번째, 그래서조차 시애미가 신난 게 느껴지네요. 님 빼고 저 집안에 정상인이 없는데요. 너무 무식하고 수준 낮고 못 배워먹은 집안입니다. 아직 애는 없는 거죠. 혹시 모르니 당분간은 조심하세요. 그리고 연을 끊더라도 시댁에도 제대로 사과를 받으세요. 그런데 사과를 해도 저 집안 사람들은 삐죽거리고 비아냥대며 할 것 같네요. 진심으로 사과할 사람들이라면 애초에 저런 무식한 짓거리를 저지를 턱이 없으니까요. 우리 집에서 저랬다면 배우자한테 너무 민망하고 쪽팔릴 것 같은데 예민한 듯 바라보는 남편도 한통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글 보고 상황이 심각해진 것 같으니 꼬리를 내린 거죠. 다섯 번째, 정작 시가에서는 사과를 못 받으셨네요. 그냥 인형 하나 사서 시모 이름 붙이고 마구 때리세요. 내 맘대로 이름도 못 붙이냐고 발로 밟아버리시고요. 저는 남편이 저희 할아버지 이름을 아이한테 준다길래 싸웠습니다. 저한테 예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굴러다니는 인형에 시아버지 이름을 붙이고 막 부르면서 축구하니 그제서야 알더군요. 당하기 전에는 몰라요. 진짜 전응하냐고요.
여섯 번째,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다시 왕래를 하게 된다면 그 개 이름을 시부모나 시동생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나는 그렇게 부르기로 했다고 하면서요. 만약에 뭐라고 하면 내 이름이나 시가 쪽 이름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하고 받아치시고요. 별 그지 같은 집구석을 다 보겠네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